승조항사칠보탑이다. 만약 사람이 고요히 앉아서 잠깐 동안 참선을 하면 항하사 칠보탑을 조성해서 모신 것보다도 그 공덕이 더 수승하다. 왜 그러냐? 보탑은 필경소유진이나 일념정진은 청정각이다. 보배로 칠보탑으로 탑을 조성한 공덕도 대단히 큰 공덕이 되지만은 물질로 이루어진 보탑이라 하더라도 언젠가는 없어지고 띠끌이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생각 돌이켜서 정진을 하고 이뭣고를 하면 그 공덕으로 정각을 이루기 때문이다. 정각은 깨달음을 이루어서 부처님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한 생각 돌이켜서 이뭣고를 하는 공덕은 이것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고 부처님이 되기 위한 계단을 밟아가는 것이요. 우리가 말세에 태어났어도 이 최상승법을 만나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세계 65억 인구가 있다 하지만은 이 최상승법, 참선법을 믿고 수행한 사람은 그 몇 천만 분의 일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몸을 낳아주신 부모님에 대해서, 불법을 믿게 되게 해주신 부모와 스승에 대해서 하루하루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살면서 효심을 일으키고 부모님께도 부모를 잘 받들면서 자기가 이 이뭣고를 열심히 하면 아들과 딸과 며느리들도 여러분의 그 믿음과 사상을 따라서 다 불법을 믿고 착한 사람이 되고 사람의 모범이 되고 이 말세에 태어났어도 반드시 지옥악의 축생의 삼도에 떨어지지 않고 가문도 발전을 하고 나라도 발전하고 세계도 무상 깨달음의 세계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석 달 동안 또 해제 기간이 되는데 그 석 달 동안을 가정에서 각각 자기 처소에서 오늘 산승이 이렇게 간곡히 부탁한 말씀을 항상 잊지 말고 열심히 이뭣고를 하되, 이뭣고를 하는 데는 자세를 바르게 해서 가부좌를 하면 좋고 반가부좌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침대에 비겨서 그럭저럭 지내거나 그러지 말고 항상 앉았다 하면은 방석을 깔고 딱 반가부좌를 하면서 심호흡, 복식 심호흡을 하면서 이뭣고를 항상 그것이 아주 습관화가 되도록 그렇게 하면서 생활을 해나가야 잘못된 길로 나아가지 않고 잘못된 생각을 안 하고 살게 되고 제절로 몸과 마음이 부처님 제자로서 말세에 태어난 정법학자로서 인생으로 태어난 최고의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제 해제 기간이니까 여행을 하리라 그런 생각을 갖게 되고, 때로는 결제 동안에 정진하리라고 애썼으니까 좀 자유롭게 지내자. 여행도 하고 불규칙한 생활도 하고 까딱 잘못하면은 해태하고 잡담으로 그럭저럭 아까운 시간을 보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산승과 같이 이 말하고 듣는 이 기념으로 해제 동안에도 결제 동안에 정진하던 그 정신과 그 수행을 해제 동안에 또 흐트러지지 않도록 더욱 잘 단속을 하면서 수행을 해야 또 다음 철 여름 결제 때에도 또 정진하는 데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